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더함 경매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시 달서구 대곡동 상가 물건이 반의 반값으로 나와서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육 차선 대로변 코너자리에 위치한 일 층 구분상가 물건이고요. 총 두 개 호실 일괄 매각건으로 현재 감정가 십이억 사천에서 감정가 대비 칠십육 퍼센트 하락한 최저가 이억 구천으로 오는 사월 십오일에 입찰기일이 잡혔는데요. 각 호실별 십사 점 오 평, 총 이십구 점 일 평의 면적으로 벽체 구분 없이 일체로 현재 프랜차이즈 치킨집으로 운영 중인 현황입니다. 임대수익 관점보다는 일 층의 구분상가 실수요 관점으로 찾으신 분들에게 좀 더 적합한 물건이지 않나 합니다. 자, 그럼 해당 물건 빠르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일 층 도면이고요. 이쪽이 건물 전면부입니다. 자, 건물 전면부 쪽으로 육 차선 도로 접하고 있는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해당 물건은 백사 호, 백오 호, 각 호실별 십사 점 오칠 평, 총 이십구 점 일삼 평으로 두 개 호실 일괄 매각건입니다. 자, 옆쪽에 백삼 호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공실이고요. 옆에 보시면 건물 주출구, 주출구 옆쪽으로 백이 호, 백일 호가 있는데, 어, 이 두 개 호실도 벽을 틀어서 현재 핫도그 도너츠 가게로 운영 중인 현황입니다. 자, 건물 뒤쪽으로 차량 일곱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기계식 주차장이 있고요. 그 옆쪽에 차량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해당 물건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삼일에 사용 승인된 오 층짜리 건물 일 층 백사 호, 백오 호 물건이고요. 현재 프랜차이즈 치킨집으로 현재도 운영 중입니다. 제가 오전 시간대 임장을 나와서 오픈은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건물 앞쪽에 육 차선 도로 횡단보도를 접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장점으로 보이고요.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물건이다 보니까 건물 인테리어라든지 어, 이런 부분 상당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자, 건물 뒤쪽에 오 개 주차장으로 한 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과 총 일곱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기계식 주차장이 있는데, 기계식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해당 물건지 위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는 대구시 달서구 대곡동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해당 물건지 서쪽으로 대구 수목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지 인근으로 사백이 세대, 천백이십사 세대, 천삼백사십팔 세대, 천오백구십사 세대, 천삼백이 세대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한 지역으로 해당 물건은 그 주변 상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 직접적인 뭐 배후 수요는 이 두 아파트가 될 것 같은데요. 배달 업종이라든지 다른 업종에 따라서 배후 수요지는 좀 더 넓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쪽 대로변이라든지 이쪽 뒤쪽에 안쪽 골목길에 상가들이 좀 형성이 되는 현황이고요. 이쪽 사거리 주변으로 약간의 상권이 형성이 되는 현황입니다. 이쪽을 제외한다면 나머지 부분에서 공실들은 좀 있는 현황이고요. 대부분의 상권은 이쪽 사거리 쪽에 집중되어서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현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 임대수익 관점보다는 구분상가 실수요로 찾는 분들께 좀 더 맞는 물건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실거래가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는 여기 있고요. 해당 물건지 인근으로 같은 라인의 이 건물, 자, 구분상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에 매매가 사억 이천만 원 실거래된 현황이 있습니다. 공급면적 스물두 평, 전용면적 십팔 점 사팔 평, 평당가는 이천이백칠십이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같은 건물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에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된 현황이 있습니다. 공면적 십구 평, 전용면적 십오 점 팔삼 평, 자, 평당가는 이천팔백사십삼만 원. 자, 그리고 십구 년 유월 삼십일에 매매가 사억 사천만 원에 실거래된 현황이 있습니다. 공급면적 십칠 평, 연면적 십사 점 이 평, 평당가는 삼천구십삼만 원입니다. 자, 건물은 이 건물이고요. 자, 이 건물 일 층 물건입니다. 자, 그리고 좀 위쪽으로 가시면, 자, 이 건물, 자, 이 건물도 일 층 총 네 건의 실거래가 현황이 확인이 되는데요. 자, 공급면적 이십일 평, 전용면적 십육 점 사일 평입니다. 같은 평수 같고요. 자, 같은 날에 실거래가 현황이 확인이 되는데요. 오억 삼천만 원, 오억 이천만 원, 육억 천만 원, 오억 이천만 원 매매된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평당가는 삼천이백삼십만 원, 삼천백육십구만 원, 삼천칠백십팔만 원, 삼천백육십구만 원으로 평당 삼천만 원대 실거래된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해당 물건 현재 최저가인 평당 천만 원은 확실히 저렴한 금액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변의 임대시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 옆에 아까 말씀드렸던 도너츠 가게인데요. 자, 보증금 이천오백에 월 이백오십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육 점 구사 평, 이십칠 평 정도 되네요. 자, 매물 특징 보시면 관리비는 별도로 있는 것 같고요. 자, 권리금 같은 경우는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전화로 문의를 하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대로변 쪽으로 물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 현재 공실이고요. 어, 전용 면적 십이 점 구팔 평, 열세 평 정도 되고요. 보증금 이천에 월 백이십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옆에 이 건물, 이 물건 같은 경우에 공급면적 팔십이 평, 전용면적 육십오 점 육삼 평이고요. 어, 현재 보증 구천에 월세 육백오십만 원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현재 공실인 것 같고요. 어, 기존에 사진 보시면 정육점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자, 전용면적 십오 평이고요. 보증금 삼천에 월 백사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건물도 현재 공실인 것 같습니다. 자, 옆쪽에 자, 이 건물 자, 전용면적 십이 점 오육 평이고요. 보증금 이천에 월 백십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평당 임대료가 팔만에서 구만 원, 한 호실당 보증금 이천에 월 백 정도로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임차인 같은 경우에도 보증금 오천에 월 이백에 현재 월세 조세가 되어 있는 현황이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근처에 공실 좀 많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예상 임대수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찰가는 감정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금액 삼억 오천만 원 잡았고요. 자, 임대 세팅 같은 경우에는 각 호실별 보증금 이천에 월 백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총 보증금은 사천만 원, 총 월세는 이백만 원이고요. 연으로 따지면 이천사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대출은 팔십 퍼센트 정도 잡았고요. 대출 금액은 이억 팔천만 원. 자, 이자는 오 퍼센트, 이자 금액 천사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취득세 기타 명도 비용까지 해서 낙찰가의 오 점 오 퍼센트 잡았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천구백이십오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자, 연 월세 이자를 뺀 순수익은 천만 원 정도 예상되고요. 자, 대출과 보증금을 활용한 실투자 금액은 사천구백이십오만 원 정도 예상되고요. 아, 초기에 임대 세팅 완료할 수 없기 때문에 초기에 보증금을 제외한 필요 자본은 팔천구백이십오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수익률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고요. 대출을 제외하더라도 칠 점 이구 퍼센트의 괜찮은 수익률 예상되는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임대 세팅을 완료했을 때에 따른 예상 임대 수익이기 때문에 낙찰가라든지 뭐 임대 세팅, 대출 금액이 달라지면 그에 따른 다른 금액들도 달라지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권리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 층, 삼 층도 같이 나왔는데 이 층, 삼 층 같은 경우에는 매각이 되었습니다. 자, 현재는 일 층만 남은 현황이고요. 자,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삼만 칠천구백사십칠 호, 물건 번호는 일 번입니다. 자, 소재지는 대구시 달서구 대곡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감정가는 십이억 사천팔백만 원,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금액 이억 구천구백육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고요. 자, 이 내용은 다른 물건 번호 내용인데요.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입찰기일 이걸로 보시면 되고요. 자, 입찰기일은 오는 사월 십오일입니다. 자, 물건 대지권 같은 경우는 각 호실병 칠 점 일삼 평으로 잡혀 있는 현황이고요. 자, 해당 경매 물건은 백사 호, 백오 호 일괄 매각건입니다. 자, 현재 조사된 임차인은 한 명이고요. 보증 합계는 오천만 원, 월세 이백만 원으로 현재 조사가 되어 있고요. 해당 임차인 같은 경우는 대항력은 없는 그런 현황입니다. 자, 다음은 등기부 현황이고요. 자, 말소 기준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에 근저당 십칠억 육천사백만 원으로 말소 기준권리 잡혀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하 다 말소고 낙찰자가 이수할 권리는 없는 권리상으로 깨끗한 그런 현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경매 물건 같이 살펴봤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고 꼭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물건이나 다른 물건이라도 입찰 의뢰 주신다면 입찰에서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